컴퓨터 조립 부탁 받은 게 있어서 이번에 구성한 시스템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구매한 씨피유는요, 라이젠 파이브고요, 삼천육백 엑스입니다. Hexa core로 포지션이 살짝 어중간한 것 같은데요. 그런데 왜 이 제품으로 골랐냐 하면은 요즘 할인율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거기에 게임 세 가지도 프로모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어서 게임을 받아서 즐기셔도 되고 중고 장터에 판매를 하시게 되면 금전적으로 약간 세이브가 가능도 하겠습니다. 라이젠 삼천육백 엑스는 삼 점 팔의 base clock과 사 점 사의 boost clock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피비오가 사 점 삼 정도만 터져준다면 실사용함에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리라 예상이 되고요. 개인적으로 사 점 사 clock에 조금 사연이 있는 편입니다. 저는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삼 점 팔의 base clock에 boost clock은 사 점 육이고요. 오버클럭을 위해서 엑스 오칠공 메인보드와 chiller까지 사용을 해서 칩셋에서부터 전원부까지 full custom 수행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제가 이걸 갖고 오버클럭을 했을 때 최고 사 점 육 기가까지 실사용을 해봤는데요. 전압을 너무 과하게 인가시켜줘야 돼서 그로 인한 씨피유나 이제 전원부에 좀 발열이 꽤 발생되기 때문에 제 시스템의 가장 효율적인 clock은 사 점 사 기가였습니다. 확실히 라이젠 삼 세대로 오면서 아이피씨 성능은 대폭 개선이 되었는데 오버클럭의 효율은 거의 뭐 개똥망에 가깝습니다. 오버클럭이 썩 좋지가 않기 때문에 영 점 일이 정도의 이제 오버클럭이 중요한 분들이 아니라면 피비오 터지는데 큰 영향이 없을 정도의 전원부를 갖춘 메인보드 중 자신에게 알맞은 메인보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엠 포 타입이 이천이십 년까지 유지라는 입장을 봤을 때 내년까지는 문제가 없겠지만 뭐 이후에 씨피유 핀 타입의 변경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삼천구백 엑스와 엑스 오칠공 타이치 메인보드 조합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느낀 부분을 이야기한 거고요. 아직 피비오가 사 점 육 기가도 제대로 안 터지는 거를 봐서는 칩셋이나 펌웨어 업데이트가 좀 더 다듬어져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쿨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쿨러는 그냥 평범한 스타일로 과거 인텔의 칠칠오 타입 시절의 사제 쿨러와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코어 수가 줄어든 만큼 아마도 이제 발열이 좀 적어서 노멀한 쿨러를 적용시켜 준 것 같습니다. 삼천구백 엑스에 들어간 쿨러랑 비교를 해봤을 때 구리 플레이트 및 조금 더 방열에 신경을 쓰고 알지비로 간지도 신경을 쓴 모습인데요. 삼천칠백 엑스부터는 프리즘 쿨러가 제공이 된다고 하는데 대부분 삼천칠백 이상의 유저는 아마도 오버클럭이나 원활한 피비오 등을 위해서 사제 쿨러를 사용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보급형 제품에 간지나게 실사용을 하라고 프리즘 쿨러를 적용시켜 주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조립을 부탁하신 분이 RGB 감성을 좀 원하셔서 메인보드는 중보급형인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엘리트 비 사오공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칠 페이지의 전원부로 괜찮은 편이고 일부 기능들은 좀 빠져있지만 금액 대비 RGB 감성이 있는 보드고요. 다른 메인보드랑은 엠 투 단자의 위치도 살짝 차이가 좀 있습니다. 대부분 메인보드들이 그래픽카드 사이와 CPU 사이 공간에 위치하고 있고 바닥에 좀 많이 붙어있는 편인데요. 요즘에는 뭐 에스에스디도 나름 한 발열을 하기 때문에 씨피유에서 나오는 열기랑 그래픽카드에서 나오는 열기를 이제 양쪽에서 같이 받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좀 되고요. 이 메인보드는 피씨아이 슬롯 사이에 엠 투 단자가 위치하고 있고 바닥에서 이제 조금 더 위에 떠 있는 형상이어서 하부 공기 흐름에 따른 쿨링의 효과도 어느 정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육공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평소 배그 유튜브를 즐겨보시고 가끔 플레이를 해보고 싶다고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그도 어느 정도 좀 쾌적하게 즐겨야 하고 단순하게 또 배그 몇 판만 해보고 지지를 치고 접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좀 나름 커가지고 게임에 활용을 하지 않는다면 나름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는 그 부품 중에 하나라 그래픽카드 선정에 좀 많은 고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그래픽카드 이제 메인스트림급으로 보면은 경쟁이 좀 엄청나게 쩌는 것 같아요. 알티엑스 이공육공부터 에이엠디 오천칠백 시리즈까지 있고 뭐 중간에 뭐 다양하게 또 이것저것 많이 출시되고 있죠. 그만큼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된 만큼 주로 사용할 부분의 포지션이 명확하다면 좀 더 쉽게 선택도 가능하겠지만 게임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고려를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중고로 메리트가 있는 지티엑스 일공육공을 선택할까도 좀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요. 광부 에디션을 좀 걸러내기 힘든 부분도 있고 신품 컴퓨터를 조립하는데 이제 또 중고 부품이 약간 좀 까리한 부분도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알티엑스 이공팔공을 사용 중에 있는데요. 한동안 제가 배그를 좀 열심히 해보겠다고 사용해본 그래픽카드가 지티엑스 일공육공, 일공칠공 티아이, 일공팔공, 일공팔공 티아이, 알티엑스 이공팔공까지 하면은 총 다섯 종류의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플레이를 해본 결과 일공육공이랑 일공칠공 티아이까지의 체감은 이제 그렇게 크진 않았고요. 참고로 제가 이야기하는 체감은 뭐 프레임 이런 걸 좀 떠나가지고 낙하산이 이제 펼쳐졌을 때 아래 지형이 보이는 시간입니다. 일공팔공이랑 일공팔공 티아이 같은 경우는 체감이 좀 제법 컸던 부분이라 지티엑스 일 시리즈 기준으로 일공팔공 이상의 이제 퍼포먼스가 제공되는 제품이 아니라면 크게 체감되는 부분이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일공칠공급인 일육육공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보급형 제품으로 비교적 좀 높은 오버클럭 스펙을 갖고 있고요.
Backplate는 있지만 플라스틱 재질로 조금 이제 아쉬운 편이고요. 듀얼 팬과 보급형 방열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상하로 급배기 되는 형상이고 엘이디는 없습니다. 세 개의 디피 단자가 있고요. 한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습니다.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는 삼성 구칠공 에보 플러스 오백 기가로 골랐습니다. 거의 가성비 원탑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겠네요. 보드의 특성도 거의 타지 않고 읽기 쓰기 속도도 스펙과 거의 동일하게 나옵니다. 별도의 데이터 백업용으로 이 테라의 하드디스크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요즘 하드디스크 제품들이 대부분 오천사백이나 오천구백 알피엠과 버퍼 메모리가 뭐 육십사 메가 정도인데 이 제품은 칠천이백 알피엠의 빠른 회전 속도와 이백오십육의 많은 캐시 메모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 메모리는 요즘 메모리 가격이 너무 착해져서 삼성 시금치 십육 기가 두 개로 삼십이 기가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사 기가랑 팔 기가 제품을 여러 개를 사용을 해봤는데 오버클럭이 삼천이백까지는 뭐 쉽게 들어갔는데 십육 기가는 이게 뽑기가 실패인 건지 국민 오버값에 이제 램타로 좀 오버는 좀 힘들었고요. 뭐 램타가 한 뭐 이십이 정도 넣으면은 일단 삼천이백은 가능했습니다. 이 부분도 이제 간단하게 잠깐 테스트한 거기 때문에 램타를 이제 조이진 않았고요. 요 정도 들어가야 에러가 없이 사용이 가능했었습니다. 에이엠디가 메모리 clock발에 따른 체감이 좀 있기 때문에 조금 퍼포먼스가 있는 메모리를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파워는 정격 칠백 와트를 사용을 했고요. 알지비 감성과 이제 피비오 터지는데 조금 용이하라고 씨피유 쿨러는 쓰리 팬이 적용된 쿨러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 메인보드의 한 가지 단점을 찾았는데요. 보시면 이제 이쪽 끝부분이 원래 이렇게 홈이 있어 갖고 박혀야 되거든요. 보드가 좀 짧습니다. 이쪽을 보면은 이쪽 홈이 원래 여기 있는 게 이쪽에 들어가서 이렇게 박혀줘야 되는데, 어, 이게 좀 짧아요. 그래서 이쪽에 좀 힘을 지지받을 게 없다는 거, 이게 조금 아쉽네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제품도 테스트 하려고 이제 한번 거치만 해봤는데, 아이고 씨, 아, 이 써멀.
삼천구백 엑스 오버클럭 하면서 이제 느낀 건 딱 하나입니다. 오버클럭은 개똥망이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하시고, 메인보드는 굳이 제가 봤을 때 뭐 엑스 오칠공 요 메인보드에 이렇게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